콜레스테롤 개선부터 뇌기능 유지까지 놀라운 성분으로 주목받고 있는 레시틴의 기능을 자세히 한번 살펴볼까요?
레시틴은 대두, 난황, 동물의 간, 뇌 등에 다량으로 존재하는 인지질의 일종으로 인체의 모든 생체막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입니다. 글리세린의 지방산과 인산, 콜린이 결합한 구조로 특히 뇌세포막에 대량으로 존재합니다.
레시틴은 한 분자 내에 기름에 용해되는 성질과 물에 용해되는 성질을 동시에 가지고 있어서 계면활성 작용을 합니다. 이를 통한 대표적인 기능은 콜레스테롤 개선입니다. 나쁜 콜레스테롤 LDL 흡수를 통제하며 나쁜 콜레스테롤이 몸에 축적되는 것을 억제해주는 역할을 해서 소장 내 콜레스테롤 흡수와 합성을 방해하며 혈중 콜레스테롤을 개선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레시틴과 비타민 E는 함께 섭취하면 서로 도움이 되는 찰떡궁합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레시틴은 물과 지방을 섞어주는 성질이 있어서 비타민 E와 같은 지용성 비타민이 몸속에서 흡수가 잘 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레시틴은 체내에서 콜린, 인산, 글리세롤, 지방산으로 가수분해되는데 이중 콜린은 뇌의 신경전달 물질의 하나인 아세틸콜린이라는 물질을 만드는 바탕이 됩니다. 레시틴은 신경세포 구성 및 뇌의 신경물질로 뇌기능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어서 레시틴의 섭취를 늘리는 것은 뇌기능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뉴트리라이트 츄어블 레시틴. 대두에서 추출한 레시틴과 고함량 비타민 E를 추가해 뉴트리라이트만의 독자 포뮬러로 완성되었습니다. 츄어블 제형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오독오독 씹어서 맛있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제품 주요 특징. 내정당 인지질 2150mg, 포스파티딜콜린 432mg, 비타민 E 177mg 알파 토코페롤을 제공합니다.
아이는 맛있게, 어른은 간편하게.
오독오독 고소한 식감의 츄어블 제형으로 편하게 즐겨보세요. 부원료로 비타민 B2, 구기자 추출물 분말, 유산균 발효 다시마 추출물, 레몬밤 추출물, 벌꿀 분말 사양벌꿀까지 꽉 채운 맛과 영양을 제공합니다.
섭취 대상자. 첫 번째, 두뇌와 신경조직, 세포막을 구성하는 중요한 성분인 레시틴을 섭취하고 싶은 누구나. 두 번째, 지용성 비타민을 보다 효율적으로 섭취하고 싶으신 분. 세 번째, 인스턴트 및 가공식품, 고열량 고지방 섭취가 많아 혈행 건강이 고민되는 분. 네 번째, 과식과 불규칙한 식사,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 콜레스테롤 관리를 하고자 하는 분. 다섯 번째, 나쁜 콜레스테롤 LDL 흡수 방지를 통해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을 하고 싶은 현대인. 주의사항. 섭취 방법을 준수하시기 바라며 알레르기 체질이신 분은 성분을 확인한 후 섭취하시기 바랍니다.